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십육일 토요일이에요. 사업하고 프리랜서로 일하고 하면서 주말과 <laughs> 평일의 구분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평일에 쉬고 싶을 땐 평일에 쉬고 주말에 쉬고 싶을 땐 주말에 쉬는데, 제가 어제까지 알바를 했었는데 그 알바를 이제 그만뒀고 이제 계속해서 주문이 좀 많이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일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만뒀습니다. 오늘은 주말인데 주문 제작 들어온 거 만들고, 그리고 이거 사진 찍으러 두 시까지 친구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한번 오늘 하루 브이로그를 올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 제가 무엇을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저 때 저 몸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무튼 또 영상 찍겠습니다. 안녕! 여러분, 트롤리 주문 제작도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어서 트롤리도 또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어, 맞춤 제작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직접 다 자를 예정인데요. 자를 때는 장갑을 끼고 잘라야 돼요. 이게 커팅을 하고 나면 날카롭거든요, 단면이. 그래서 이걸로 갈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단면을 다 갈아주면 됩니다.
지금 모니터 받침대 포장했고 재주문 해주신 분이 계세요. 이 모니터 받침대가 재주문인데 이분이 이번 주, 제가 이번 주 화요일인가? 화요일쯤 보냈던 것 같은데 금요일에 또 주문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 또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좀 편지를 변형시켜서 작성해가지고 지금 바로 보낼 생각입니다. 그래서 편지를 써, 또 써줘야 돼요. 주말에도 바빠요. 근데 주말에가 이상하게 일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열심히 썼어요. 사실 글씨가 좀 개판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. 글씨는 개판이어도 그래도 정성은 만땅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마저 포장하겠습니다. 지금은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사진 촬영하러 왔습니다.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여기는 사당 근처입니다. 야, 너 샤로수길 가봤어?
어, 가봤어. 그 주변에서 일하니까.
아, 이 주변에서 일해?
아침에 일어나서 상세 페이지를 수정하고 있습니다. 또 다시 다 받아가지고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진짜 제 상세 페이지가 꾸렸었는데 이번에 맡겼어요. 그냥 외주를. 애초에 처음부터 맡길 걸 그랬나 봐요. 진짜 맡기니까 너무 편해요. 돈을 낼만 했다. 돈 들일만 했다. 이전 거보다 훨씬 좋아졌어요. 지아이에프도 만들어주시고 진작 이렇게 그랬어요. 디자인해주신 디자이너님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한 시간 동안 상세 페이지 업로드 작업을 했는데도 다 못 올렸어요. 상품이 많아지니까 상세 페이지 리뉴얼하면 아 진짜 개고생이네요. 그래서 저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씻고 이따가 저녁에 와서 하든가 아니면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완벽해지면 다시 광고를 돌리던가 할 예정입니다. 그럼 안녕.